사랑스러운 컬러의 변장을 한번 해볼까요? 보는 사람마다 너무 귀엽대요. 너무 예쁘죠? 여행용 파우치. 쭈쭈쭈. 짱기 짱기. 멋 부린 듯 안 부린 듯. 물을 좋아하지만 수영을 못해서 <laughs> 인생 운동화가 될 것 같은. 알리에서 샀던 것 같아요. 알리에서. 뉴요커님한테 선물 받은 티셔츠인데 <laughs> 뭐 챙겨오긴 했는데 그냥 그대로 가져갈 것 같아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ummazing입니다. 저는 지금 베트남에 출장을 와 있고요. 어제 밤 열두 시에 도착을 해가지고 오늘 날이 이렇게 밝았습니다. 저는 조식을 이제 먹고 왔고 오늘 이제 오후부터 또 촬영이 있어가지고 부지런히 준비를 마치고 출장 캐리어를 싸온 김에 오랜만에 What's in my 캐리어를 해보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오늘 컨텐츠 준비했습니다. 이거 좀 뺄까? 앞머리가 없다가 있으니까 진짜 불편하긴 해요. 근데 주변에서 다들 잘 어울린다고 해줘가지고 아직은 좀 더 유지를 해볼까 하는데 진짜 불편하긴 하다. <laughs> 그리고 여기가 아무래도 동남아다 보니까 촬영하다가 또 떡이 엄청 질 것 같은데 제가 또 머리결이 엄청 얇거든요. 짜자잔. 사실 여기 출장 오기 전부터 스케줄이 빠박해가지고 엄청 정신이 없었어요. 그래서 역시나 저는 전날 밤에, 출발하기 전날 밤에 후다닥 짐을 쌌는데요. 사실 여기 출장 일정이 이박 삼 일? 이박 이 일? 되게 좀 짧은 일정이에요. 그래서 생각보다 짐은 많이 안 챙겨왔고 뉴요커님도 어, 출장 가는데 짐 이거밖에 없어? 할 정도로. <laughs> 그래서 어떤 옷을 챙겨왔는지, 무엇을 챙겨왔는지 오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What's in my carrier? 두둥. 일단 짐이 생각보다 없죠? 이렇게 옷이랑 이쪽 한 곳은 이렇게 세면도구랑 신발 이렇게 챙겨왔답니다. 일단 제가 이렇게 입고 있는 파자마인데요. 잠옷입니다. 잠옷. 어제 와서 씻고 요걸 입고 잤거든요. 요새 파자마 어디 걸 추천하냐는 질문도 좀 있고 해가지고, 그리고 제가 파자마를 좋아하기도 해요. 동남아 올 때는 무조건 긴팔 파자마를 챙겨 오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혼자 방을 쓰는 게 아니니까 에어컨 온도가 좀 사람마다 다를 수가 있단 말이죠. 저는 에어컨을 이제 밤에 막 틀어놓고 자는 편이 아니어가지고 저에게 또 온도가 안 맞을 수 있으니까 그럼 오히려 따뜻하게 내가 더 껴입자, 이불을 덮자 하는 마음으로 긴팔 파자마를 챙겨오곤 합니다. 이 제품 되게 예쁘죠? 핑크 바탕에 오렌지 pinstripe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 이렇게 블루 파이핑으로 되어 있는 사랑스러운 컬러의 파자마인데 바지랑 세트랍니다.
이 제품은 스내피 커들 제품이에요. 여기 파자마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파자마 사이즈를 크게 입는 편이에요. 이게 이 사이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나 삼 사이즈, 최대한 좀 크고 편안하게 휘뚜루마뚜루 입을 수 있는 파자마 사이즈를 선호하는 편입니다. 파자마 챙겨왔고요. 그리고 옷들을 챙겨왔는데 짜잔! 오늘 촬영 때 이 히스테릭 티셔츠를 입으려고요. 약간 칠부 또 이렇게 살이 타는 거는 싫더라고요. 그리고 뭔가 나시를 입기에는 촬영하고 막 일할 때 좀 불편하기도 하고 긴팔인 듯 반팔인 듯 칠부 기장의 소매 반팔 티셔츠를 입으려고 합니다. 면이 얇아가지고 지금도 여기서 입을 수 있는 재질입니다. 이거는 작년 일본에서 구매했던 제품입니다. 얘도 사이즈를 좀 크게 샀어요. 라지. 박시하게 입는 거 좋아해가지고. 오늘은 요 칠부 쭉티에다가 요조준! 이 리바이스 데님 팬츠를 입으려고요. 빈티지 샵에서 구입한 거거든요. 엄청 긴 바지였는데 이걸 커팅했어요. 그리고 사이즈가 굉장히 크죠? 완전 골반이 내려있거나 벨트를 해서 좀 통을 넉넉하게 입으려고 구입하고 리폼한 팬츠입니다. 허리 사이즈가 삼십육이야, 삼십육. 진짜 크죠? 사이즈를 굉장히 up했어요. 그래도 제가 가지고 있는 칼하트 버뮤다 팬츠 정도의 핏이 나올까 말까 하는, 왜냐면 이게 통이 그렇게 크지 않은 레귤러 핏 팬츠라 가지고 엄청 사이즈를 오버하게 사야 그나마 어느 정도 그런 비슷한 핏이 나오더라고요. 저처럼 와이드한 핏의 버뮤다 팬츠를 좋아하시는 엄지님들 계시다면 한번 사이즈 큰 사이즈를 사가지고 시도해보세요. 그래서 저는 벨트를 해서 입기도 하고 버튼이 두 개죠. 이거는 기존에 달려있던 버튼이고 이거는 요술 단추라고 해가지고 쿠팡이나 이런 데 치시면은 나오거든요. 예전에 한번 제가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 이렇게 옷핀처럼 빠져요, 버클이. 이 버클을 구입하시면은 이렇게 얼터로 내 허리에 맞게끔 따로 벨트를 하지 않아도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사이즈를. 이 정도. 압정처럼 이렇게 꽂는 거예요. 괜찮죠? 그럼 벨트를 따로 하지 않아도 흘러내리지 않을 정도의 좀 루즈한 핏을 연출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촬영 때 이렇게 입을 예정이고 뭔가 오늘의 코디까지 보여드릴까요? 별거 없긴 한데 이렇게 입고 신발은 아디다스 가젤 요걸 신고 또 양말이랑 속옷은 이렇게 폴리에 따로 챙겨오거든요. 이렇게 깔끔한 흰 양말까지 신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포인트로 요 스카프까지 하면 어떨까 싶은데 이거는 하와이 출장 갔다가 같이 간 실장님이 선물해준 스카프인데 너무 예쁘죠? 또 이 더위에 일하다 보면 좀 떡해질 것 같아서 이런 식으로 좀 묶고 변장을 한번 해볼까요? 오늘은 좀 컬러 포인트가 많습니다. 옐로우에 블랙에 블루 스니커즈까지. 어떤가요? 오늘은 이렇게 입고 촬영을 할 거고 액세서리를 뭐 할까? 액세서리 어디다 놨지? 귀여운 액세서리를 내가 하려고 챙겨왔는데?
음, 요거! 이번 레이브에서 나온 leather necklace입니다. 약간 초커 스타일로 여러 개 레이어드한 느낌을 줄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해볼까 합니다. 갑자기 오늘의 착장 보여드렸고요. 빼놔야겠다. 바로 입어야 되니까. 그리고 짜잔! 지난번에 산 바쿠 파우치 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 보는 사람마다 너무 귀엽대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원래 쓰던 데일리로 쓰는 가방에 이렇게 있다가 그냥 캐리어로 그냥 넣어버렸어요. <laughs> 용량이 엄청 커서 진짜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계속 더 넣을 수밖에 없는 게 단점이긴 한데 많이 수납이 되니까 그때 샀던 이런 크림. 이것도 지난번 언박싱 때 보여드렸죠. 그리고 앙증맞은 빗. 이렇게 앞머리를 좀 빗어줘야 되기 때문에 빗. 짜잔! 이건 프라다 뷰티 팝업 행사 초청받았을 때 십만 원 이상 구매하면 주는 사은품이었거든요. 근데 이거 어떻게 안 받을 수가 있겠어. 너무 예쁘죠? 뒷면이 이렇게 거울이랍니다. 구입하면 이 민트 파우치를 준다는 말에 구매를 했죠. 너무 예뻐서. 그리고 짜잔! 앞머리 때문에 미니 집게핀은 필수입니다. 필수. 그래서 스무스무드 거 챙겨왔고 지난번에 이것도 보여드렸죠. 여기 파우치는 제가 쓰던 거 그대로 갖고 왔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해외 출장 다닐 때는 미니미니한 사이즈를 챙겨 다니는 걸 좋아하는데 달바에서 이런 게 나왔더라고요. 달바 글로우 핏 세럼. 엄청 귀엽죠? 이렇게 열면은 쿠션처럼 이렇게 쓸 수 있는 겁니다. 미백이랑 주름 개선, 자외선 차단, 그 자외선 차단이 되니까 요거를 오늘 땀날 때 조금씩 이렇게 발라주려고요. 그럼 좀 뽀송뽀송하게 오늘 촬영 날을 유지할 수 있겠죠? 짱기, 짱기. 미니어처 사이즈의 향수, 딥티크 거 챙겨왔고, 그리고 저번에 이것도 보여드렸는데 구강 청결제. 비행을 오래 하다 보면 입이 좀 꿉꿉할 수도 있고 또 촬영 때 꿉꿉할 수 있으니까 양치를 못해서 이거 챙겨왔고요. 그리고 필수 립밤까지. 이거 약간 이런 동남아에서 하면 예쁠 법한 주얼리도 챙겨왔는데요. 예쁘죠? 이렇게 화이트한 티셔츠에도 잘 어울리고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꽃 버클이에요. 꽃잎에다가 이렇게 꽂아서 할 수 있는 시원시원해 보이는 목걸이까지 챙겨왔습니다. 동남아 여행을 오면은 이런 비즈 necklace는 꼭 포인트로 챙겨오는 것 같아요. 뭐 수영복에 해도 예쁘고 데일리 룩에도 해도 예쁘고 뭔가 은은하게 멋 부린 듯 안 부린 듯. 미네스 마르케 necklace입니다. 오늘 하던지 아니면은 내일 자유시간 잠깐 있거든요. 그때 뭐 수영장 가서 약간 셀카 느낌 찍을 때 살짝 하던지 해보려고요. 이렇게까지 주얼리는 진짜 간단하게 챙겨왔고, 아! 제가 왜 이거를, 이 necklace를 수영복에 하고 싶다고 얘기를 했냐면 수영복도 챙겨왔거든요. 짜자잔. 제가 여기 제이더블유 메리어트 푸꾸옥을 와봤었잖아요. 근데 여기 수영장이 진짜 좋거든요. 호텔 문 열고 나가면 바로 수영장이고 그리고 시크릿 비치까지 연결돼 있어가지고 혹시나 짬나는 시간에 수영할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수영복을 챙겨왔습니다. 색깔 너무 예쁘죠?
이 제품은 작년에 구매한 혼자지 swimwear입니다. 보시면 연보라 컬러가 되게 사랑스럽게 예쁜 뭔가 타올 느낌이 이렇게 쫙쫙쫙 늘어나는 소재거든요. 그래서 이 혼자지 수영복의 장점은 사이즈 구애 없이 스트레칭이 엄청 좋아가지고 이게 one size입니다. One size. 그래서 뭐 X small부터 라지까지 다 입을 수 있는 엄청 편하답니다. 그래서 요거에다가 이 목걸이가 생각이 난 거죠. 이렇게 하면 예쁘겠죠? 제가 이 목걸이를 챙겨왔습니다. 이것도 이렇게 폴리채 좀 싸놓거든요. 그래서 출장이든 여행이든 있을 때마다 이렇게 쑥쑥쑥 넣을 수 있게끔 수영 기본템, 쿨 알로에 크림이라든지 아니면 이렇게 오일이라든지 이걸 세트로 항상 넣고 다닙니다. 그리고 이거는 swimwear에 할 수 있는 누브라라고 해야 될까요? 누브라라기보다 이거는 접착력이 없어요. 그냥 수영복이 타이트하니까 가슴에 딱 붙는 느낌으로 만든 실리콘 브라거든요. 근데 누브라보다는 좀 널찍한 게 저는 더 편하더라고요, 수영할 때는. 그래서 이것도 항상 챙겨놓고 다니고 있습니다. 이게 케이스에 이렇게 딱 알맞게 들어가니까 캡이 구겨질 염려도 없고 엄청 편하더라고요. 이거는 움파 제품이고요. 지금도 판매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예전에 구입했던 거라서 이거 항상 이렇게 챙겨 다니고 팔 튜브, arm tube 이것도 이렇게 항상 챙겨 다녀요. 저는 물을 좋아하지만 수영을 못해서 <laughs> 물에 뜨려면 이거 필수거든요. 그래서 이거 항상 챙겨 다니고. 그래서 이거는 항상 가지고 다니고 여기다가 이제 수영복만 어떤 거를 챙길지 기분에 따라서 뭐 모자, 조식 먹으러 갈 때나 뭐 촬영할 때나 공항에서 항상 여분의 모자를 쓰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오픈아이와이의 키티 모자랑 포니테일의 베이지 모자랑 그리고 소이프의 네이비 하트 모자까지 이렇게 챙겨왔습니다. <laughs> 제가 운동을 시작했거든요. 원래 결혼 전에 꾸준히 피티를 좀 오래 받다가 이제 결혼을 하고 운동을 잠시 쉬었어요. 근데 살이 진짜 어마무시하게 계속 찌더라고요. 그래서 이대로 가다가는 안 되겠다, 좀 운동을 해야겠다 싶어가지고 집 근처에 다시 피티를 끊어서 하고 있는데 짧은 출장이지만 주말부터 하면은 거의 일주일 운동을 못 나가기 때문에 이제 피티 선생님이랑 이제 그 출장을 가서 짐에 가서 한번 운동을 해보세요, 혼자. 이제껏 알려드린 거를 좀 스, 스스로 해보시라면서 운동할 시간이 없으니까. 그래서 알겠습니다. 이렇게 미션을 받고 운동복을 <laughs> 챙겨오긴 했는데 그냥 그대로 가져갈 것 같아요. <laughs> 운동복을 챙겨오긴 했어요. 진짜 운동하려고. 이렇게 운동복을 챙겨왔는데 입을 일 없이 가져갈 것 같네요. 요 팬츠는 네이비 카운티 팬츠인데 사실 운동복이라기보다는 더운 나라에서 긴 레깅스를 입기에는 좀 더울 것 같고 짧은 쇼츠는 또 불편할 것 같고 딱 이 중간 한 구부기장에 되는 레깅스. 스웨트셔츠랑 같이 입으면 좀 웨어러블하게 예쁘지만은 또 운동할 때도 편하게 입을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챙겨왔고 나이키 블랙 top 챙겨왔고 여기 뒤에가 이렇게 backless로 뚫려있기 때문에 안에 브라는 짜자잔 룰루레몬의 화이트 브라탑. 내일 한번 운동을 해보러 갈까요? <laughs> 일찍 일어난다면? 아, 그리고 여러분 제가 운동복에 신을 슈즈 짜자잔 온러닝 제품인데요. 예쁜데 또 편하답니다. 호카 이후로 좀 편한 운동화를 찾았어요. 인생 운동화가 될 것 같은. 가벼운 런닝을 뛰거나 아니면 데일리 슈즈로도 신어도 되게 예쁘더라고요. 온러닝 좀 궁금하신 엄지님들 많으실 것 같아요. 이 신발의 리뷰는 제가 곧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슈즈 하나 더 보여드리자면 이거 항상 제 캐리어에 들어가 있다는 나이키 플립플랍. 플라스틱 소재여가지고 물에 엄청 빨리 말라서 이건 항상 캐리어에 쟁여두는. 그리고 반팔티 뭐 여분으로 더 챙겨왔어요. 뭐 조식 먹으러 갈 때나 아니면은 호텔 근처에 나갈 때 뭐 여기다가 이런 핑크 색깔 트레이닝 팬츠 입으면 좀 예쁠 것 같아가지고 딱 이런 식으로. 이 키티 티는 제가 알리에서 샀던 것 같아요. 알리에서. 엄청 쌌고요. 근데 싼 대신 이 프린트가 되게 조악해요. <laughs> 뭐라고 해야 되지? 픽셀이 되게 좀 조악하다고 해야 되나? 귀여워요. 멀리서 보면 잘 티가 안 나는데 가까이서 보면은 뭔가 조금 퀄리티가 조금 떨어지는? 엄청 싸게 구입해가지고 편하게 입고 있습니다. 이 팬츠는 로우 클래식 제품입니다. 엄청 연한 핑크에 이렇게 밴딩 소재의 트레이닝 팬츠라서 요새 많이 입고 있어요. 편하게. 휘뚜루마뚜루 여기저기 잘 어울리더라고요. 여름나라 동남아를 오지만 긴팔 맨투맨이 빠질 수가 없죠. 엄청 박시한 맨투맨이고 요거는 와일드동키 맨투맨입니다. 저 와일드동키 티셔츠랑 맨투맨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가격대가 조금 비싸긴 해요. 근데 이 소재나 원단의 재질이 좀 너무 좋고 프린트도 빈티지하게끔 나오는 제품이거든요. 근데 이 빈티지가 아니에요. 원래 이렇게 프린팅이 뭔가 빈티지하게끔 나오는 브랜드인데 너무 예쁩니다. 너무 예쁘고 질이 좋아서 좀 한번 사면 오래오래 입을 수 있는 제품이라서 가격대가 조금 있어도 마음에 드는 프린트나 이런 핏이 나오면은 구입을 가끔씩 하는 편이에요. 텐씨씨에서 구입을 했습니다. 이 와이키키 프린트가 너무 시원해 보이기도 하면서 제가 또 환장하는 melange gray 컬러의 맨투맨. 소재도 진짜 보들보들하거든요. 얇아서 컬러 쇼츠에 입어도 예쁘고 여기저기 활용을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구입을 했습니다. 이건 사이즈를 엑스라지를 구입했어요. 뉴요커님도 같이 입으려고. 예쁘죠? 여름나라지만 비가 오거나 추울 때, 에어컨 바람이 추울 때 입으려고 챙겨온 맨투맨. 또 반팔티를 하나 더 챙겨왔어요. 이거는 어디서 샀더라? 뉴요커님이 연애할 때 뉴요커님한테 선물 받은 티셔츠인데 요 댄싱베어에 살짝 꽂혔던 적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나염된 티셔츠를 뉴요커님한테 선물을 받았었죠. 동남아 하면 생각나는 워싱 티셔츠여가지고 오랜만에 좀 컬러풀하게 입고 싶어가지고 이 반팔티도 여분으로 챙겨왔습니다. 귀엽죠? 이건 엑스라지 사이즈거든요. 그래서 되게 편하게 입을 수 있어요. 시원하면서. 뒤에는 이런 나염 워싱입니다. 예쁘죠? 동남아랑 굉장히 잘 어울리지 않나요? 그리고 여름하면은 항상 이 티를 꺼내보게 됩니다. 여기에 입으려고 뭐 숏 스커트 챙겨왔고요. 캐주얼한 팬츠를 입어도 예쁘지만 이런 레이스 스커트랑 레이어드 해도 예쁠 것 같아서 챙겨왔고 이 제품은 솔티 페블 레이스 스커트입니다. 여행용 파우치. 이것도 항상 싸놓고 캐리어 쌀 때마다 그냥 넣는 제품이고 엄청 가방이 커가지고 이것저것 많이 들어가거든요. 화장품 이렇게 몰아서 담아와요. <laughs> 오늘 정신이 없어가지고 막 챙겨왔고 씻는 목욕용품이랑 메이크업 제품 이렇게 나눠서 챙겨 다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하와이에서 샀던 썬블럭 선크림인데 이게 엄청 편하더라고요. 분사가 스프레이처럼 나가. 쿨링이 되면서 시원하게 바를 수 있는 썬블럭. 이 제품 좋더라고요. 이거 추천합니다. 제가 최근에 이걸 구입했거든요. 제가 또 이렇게 컴팩트한 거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출장이나 여행 다닐 때. 보시면 이렇게 쭈쭈쭈 칫솔이랑 치약 그리고 치간 칫솔 컴팩트하게 들어가 있어요. 너무 귀엽죠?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껴서 이렇게 끼면 칫솔이 되거든요. 칙칙칙. 색깔도 너무 컬러풀하고 귀엽지 않나요? 치약, 칫솔 세트랑 치간 칫솔까지 컴팩트하게 들어가 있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구입해서 잘 쓰고 있어요. 비행기 기내에서도 엄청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여행용 기내 아니더라도 평소에도 잘 들고 다닐 수 있을 법한 제품입니다. 귀엽죠? 거의 다 보여드린 것 같은데? 아! 이거! 짜잔! 이거는 뭐냐면 저의 꿀팁이기도 한데요. 이렇게 동남아 오게 되면은 사실은 저는 직업이 스타일리스트니까 출장 올 때 항상 스팀 다리미를 챙겨오긴 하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은 또 스팀 다리미가 좀 부피가 크고 무거우니까 그거를 챙기는 게 불편하잖아요. 근데 또 여름 옷은 얇아서 구김이 되게 잘 간단 말이죠. 근데 이런 다이소에서 조그만한 손바닥만한 분무개를 구입하셔가지고 물을 담은 다음에 내가 전날에 입을 옷을 옷걸이에 걸어놓고 이렇게 칙칙이로 뿌려둔 다음에 자고 일어나 보세요. 옷이 쫙 펴져 있답니다. 여행 다니실 때 구겨진 옷을 다리는데 아주 제격인 제품입니다. 미니 분무기 추천합니다. 여름 나라 오니까 파우더 시트 무조건 챙겼고요. 어, 이거 챙겨야겠다. 촬영 때. 이것도 그냥 제가 캐리어에 쟁여놓고 잘 안 빼는 제품이거든요. 지브이에이치에서 나온 윷놀이 키트예요. 근데 예전에 한번 윷놀이를 같이 출장 온 팀원끼리 되게 재밌게 한 적이 있어가지고 친목 도모 이렇게 말이랑 윷이랑 이렇게 보시면은 말판도 들어있답니다. 그래서 요긴하게 심심함을 때울 수가 있는 <laughs> 심심함을 때우면서 친목 도모를 할 수 있는 윷놀이 키트입니다. 시간이 좀 있어서 뭘 할까 싶을 때 아주 그냥 시간을 때우기가 가장 좋은 제품입니다. 지브이에이치 제품 이거 챙겨왔고, 그리고 요즘 되게 잘 쓰고 있는 스무스무드의 에코백까지 챙겨왔습니다. 뭔가 출장 왔을 때는 에코백에 여러 개 휘뚜루마뚜루 담을 수 있고 가벼운 가방이 보조 가방으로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 가방 챙겨왔습니다. 이렇게까지 저의 왓츠인마이캐리어였습니다. 별것 없지만 오늘도 즐겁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전 이제 마무리 준비를 하고 오늘 촬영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다음에 더 알차고 재밌고 유익한 컨텐츠로 돌아올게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